반갑습니다. 야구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이번 경기에서 정현우 선수가 선발 등판합니다. 시즌 2승 2패, 평균 자책점 3.33을 기록하고 있으며 지난 15일 두산 원정에서는 4.1이닝 3실점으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수비진의 도움 부족이 아쉬운 경기였으며 원정보다 홈 경기에서 더 안정적인 투구 내용을 보여주는 유형이라는 점이 이번 경기의 기대 요소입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최원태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5승 4패, 평균 자책점 5.18을 기록하고 있으며 같은 날 KT와의 홈 경기에서는 4이닝 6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홈에서의 부진이 반복되고 있으며 오히려 원정 투구가 더 안정적인 편입니다. 특히 고척돔 구장이 익숙하다는 점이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불펜에서는 두 팀 모두 불안 요소가 존재합니다. 키움은 하영민 선수가 6이닝 4실점을 기록한 이후 원종현 선수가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후 4이닝을 잘 막아냈지만 11회 초 오석주 선수가 한 점을 허용하며 무너졌습니다. 키움의 불펜은 들쭉날쭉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성은 선발 가라비토 선수가 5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했지만 이후 김재윤, 육선엽, 황동재, 배찬승까지 총동원되며 무려 4명의 불펜을 투입하고도 경기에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전체적인 불펜 체력 소모와 흔들림은 있지만 상대적으로 조금 더 안정적인 운영을 보여주고 있는 편입니다. 타선은 삼성이 앞서 있습니다. 키움은 기아를 상대로 5점을 뽑아내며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었고 특히 성영탁 투수를 상대로 3점을 올리는 집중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11회 말 1사 3루 기회를 살리지 못하며 끝내기를 놓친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이와 같은 득점 기회의 마무리 부족은 키움의 한계로 지적됩니다. 삼성은 문동주 투수를 상대로 수차례 찬스를 만들었지만 실질적인 득점은 강민호 선수의 솔로 홈런 한 점에 그쳤습니다. 8안타 3사 4구에도 불구하고 중심 타선이 득점권에서 침묵하며 효율적인 득점에 실패했는데 이는 반드시 개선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기회 창출 자체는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는 점에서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두 팀 모두 전날 경기에서 승리를 놓친 아쉬움이 있지만 선발 대결에서는 큰 차이가 없으며 불펜의 운영 안정성과 타선의 파괴력에서 삼성이 우위를 보입니다. 특히 고척돔이라는 익숙한 환경에서 원정에 강한 면모를 보이는 최원태 선수의 선발 등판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NC 다이노스는 이번 경기에서 신민혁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시즌 4승 3패 평균 자책점 3.84를 기록하고 있으며 지난 19일 LG 원정 경기에서는 7이닝 3안타 무실점으로 시즌 최고의 투구를 펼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삼성전 부진 이후 확실히 반등에 성공한 모습이며 두산을 상대로도 지난 5월 10일 원정에서 6이닝 3실점으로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유사한 투구 내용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두산 베어스는 곽빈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2승 2패 평균 자책점 4.57을 기록 중이며 21일 LG전에서 6이닝 4실점으로 승리를 거뒀지만 7안타를 허용하며 내용면에서는 만족스럽지 못한 투구를 펼쳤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는 시즌 첫 원정 경기로 곽빈 선수에게 불리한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불펜에서는 NC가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성영 선수가 2.1이닝 3실점, 이어 등판한 이준혁 선수가 4실점을 허용하며 역전을 내주었습니다. 무실점으로 버틴 4명의 투수들에 비해 흐름을 이어가지 못한 점이 뼈아팠습니다. 두산도 콜 어빈이 조기 강판되었지만 불펜이 비교적 잘 버텨주었습니다. 그러나 최지강 선수가 3실점을 허용하며 승부가 뒤집혔고 믿었던 마무리가 흔들렸다는 점은 불안 요소입니다. 이병헌 선수의 복귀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타선에서는 NC가 더 우위에 있습니다. 감보아와 김원중을 상대로 6점을 뽑아냈고 실책을 이용해 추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7안타와 7볼넷을 기록하며 꾸준히 출루했고 9회 말 2사 만루 기회를 놓친 점만 제외하면 집중력 있는 공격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두산은 김건우 상대로 1회에 한 점을 올린 것이 전부였고 전체적으로 4안타에 그치며 타선이 크게 침묵했습니다. 장타 부족이 뚜렷했고 홈에서의 타격 부진이 원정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NC는 마지막 추격 기회를 살리진 못했지만 꾸준히 점수를 만들어내며 분위기를 유지한 반면 두산은 전반적으로 공격이 잠잠한 채 창원 원정에 나서게 됩니다. 선발 투수력은 막상막하지만 타선의 집중력과 홈 2점 그리고 불펜 운영에서 NC가 좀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는 이번 경기에 이민석 선수가 선발 등판합니다. 시즌 2승 2패 평균 자책점 5.05를 기록 중이며 지난 15일 SSG 원정 경기에서는 5.1이닝 1실점의 호투를 펼쳤으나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해 패전을 안았습니다. 이민석 선수는 투구 내용에 기복이 있는 편이지만 5월 11일 KT 원정에서 6이닝 1실점으로 던졌던 경기처럼 휴식 후 좋은 피칭을 선보이기도 합니다. KT 위즈는 고영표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6승 4패 평균 자책점 2.93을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삼성 원정에서 6이닝 3실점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다만 고영표 선수는 긴 휴식 이후 컨디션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경향이 있으며 올 시즌 롯데를 상대로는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나은 성적을 보였습니다. 불펜에서는 롯데가 다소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롯데의 감보아 선수는 실책의 영향을 받아 5실점을 기록했지만 불펜이 이후 3.1이닝을 1실점으로 틀어막으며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특히 마무리 김원중 선수는 위태로운 모습을 보였으나 팀은 경기를 지켜냈습니다. KT는 소형준 선수가 6.1이닝 2실점으로 호투했지만 마무리 박영현 선수가 9회 초 제구 난조로 인해 2실점을 허용하며 역전을 내줬습니다. 박영현 선수의 최근 피로 누적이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타선에서는 롯데가 더욱 활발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성영과 이준혁을 상대로 홈런 2개 포함 7점을 뽑아냈으며 특히 레이예스의 솔로 홈런과 나승엽 선수의 대타 역전 3점 홈런은 팀 분위기를 크게 끌어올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홈에서의 타격 기대감도 큽니다. 반면 KT는 장성우 선수의 2점 홈런을 포함해 3점을 기록했으나 중후반 공격력은 떨어졌고 7안타에 그치며 타선의 기복이 드러났습니다.
원정 경기에서는 이 부분이 더욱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전날 경기에서 롯데는 역전승을 거두며 상승 분위기를 탔고 KT는 마무리 불안으로 패배하면서 분위기가 가라앉은 상태입니다. 고영표 선수의 안정감은 강점이지만 긴 휴식 이후 흔들릴 수 있다는 점과 이민석 선수가 오히려 휴식 후 좋은 투구를 보여주는 타입이라는 점은 변수입니다. 결정적으로 불펜과 타선 모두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SSG 랜더스는 이번 경기에 문승원 선수를 선발로 내세웁니다. 문승원 선수는 시즌 3승 2패 평균 자책점 3.40을 기록하고 있으며 부상으로 2군에 다녀온 이후 약 한 달 만에 1군 복귀전을 치르게 됩니다. 마지막 등판이었던 5월 18일 한화 원정에서는 5이닝 2실점으로 승리를 거둔 바 있으며 특히 홈 경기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는 투수라는 점에서 이번 경기에 긍정적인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엄상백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1승 6패 평균 자책점 6.06을 기록하고 있으며 직전 등판이었던 롯데 원정에서는 3.2이닝 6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이 SSG를 상대로 한 시즌 첫 등판이지만 원정 경기에서 유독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왔다는 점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불펜에서는 SSG가 김건우 선수의 조기 강판 이후 무려 7.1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내는 인상적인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이처럼 승리조의 안정적인 운영은 팀의 역전승 발판이 되었고 불펜의 뒷심이 여전히 탄탄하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화는 문동주 선수가 5.2이닝 1실점으로 잘 막아낸 이후 불펜이 3.1이닝을 무실점으로 틀어막으며 리드를 지켜냈습니다. 다만 김서현 선수에게 반복적으로 긴 이닝을 맡기고 있다는 점에서 체력 소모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타선에서는 SSG가 어빈, 최지강을 공략하며 14안타 3볼넷을 기록하고도 4점에 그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홈런 없이 점수를 만들었지만 집중타의 부재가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고 있으며 홈에서 이와 같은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지가 중요합니다. 한화는 가라비토 투수에게 막히다가 교체 이후 집중타를 통해 3점을 올렸고 특히 상대 승리조를 중후반에 흔든 점이 고무적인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원정 경기에서의 타격 집중력 저하 문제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양팀 모두 어렵다고 평가되던 경기를 잡아내며 상승세를 타고 있지만 선발 투수의 안정감과 홈 경기 이점을 고려할 때 SSG가 더 유리한 흐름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문승원 선수는 홈에서 강한 투수이고 SSG의 불펜 또한 신뢰할 수 있는 수준이며 엄상백 선수에 대한 불안 요소를 고려할 때 이번 경기는 SSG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LG 트윈스의 선발 투수는 손주영 선수로 현재 시즌 6승 6패 평균 자책점 4.54를 기록 중이며 이번 경기에서 시즌 7승에 도전합니다. 지난 21일 두산과의 홈경기에서는 구원 등판하여 0.1이닝 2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으며 불펜보다는 선발로서의 활용이 적합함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시즌 기아와의 원정 경기에서는 3.2이닝 5실점으로 좋지 않았지만 홈경기라는 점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양현종 선수가 선발로 나서며 시즌 5승 4패 평균 자책점 5.10을 기록 중입니다.
같은 날 SSG와의 원정 경기에서는 6이닝 2실점으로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었지만 팀 득점 지원이 부족해 승리를 챙기지 못했습니다. 다만 최근 경기력의 기복과 더불어 LG를 상대로 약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불안 요소입니다. LG의 불펜진은 최근 기복이 있는 가운데에서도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임찬규 선수가 5이닝 2실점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으며 이지강 선수가 한 차례 실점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4이닝 1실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특히 유영찬 선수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반면 기아는 김건국 선수가 비교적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성영탁 선수가 0.1이닝 3실점으로 흔들리면서 경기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연장전까지 이어진 경기에서 결국 11회 말 1실점을 허용하며 무승부로 마감했습니다. 승리조의 이틀 연속 출전으로 불펜 운영에 어려움이 따를 전망입니다. 타선에서는 LG가 소형준을 상대로 2득점, 박영현을 상대로 9회에 2득점을 추가하며 KT를 상대로 4점을 뽑아냈습니다. 경기 막판 역전극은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긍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아는 하영민과 오석주를 상대로 5점을 올렸고 밀리는 경기 흐름 속에서도 상위 타선이 득점권에서 좋은 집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대타 한준수의 활약도 인상적이었으며 김호령 선수의 타율 유지 여부도 관심이 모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선발 투수진의 최근 투구 내용으로는 양팀 모두 확신을 주기 어렵습니다. 결국 경기의 승부는 타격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으며 이틀 연속 불펜을 가동한 기아보다는 불펜 운용에서 우위를 점한 LG가 보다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으로 보입니다.